안녕하세요 권기입니다자 오늘은 제가 플로깅이라는 걸할 거예요. 플로깅이 뭐냐면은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입니다. 아까 그러니까 환경미화 활동을 할 건데 일산 호수공원에 가서 진행을 할 거고요. 뭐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은 다른 공원에도 들려가지고 쓰레기를 조금 더 줍도록 할 겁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입었던 티셔츠 외에도 지금 이렇게 굿즈가 있는데요 이 플로깅 활동은 지금 현재 톤28 이라는 기업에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서 참가자를 받아 가지고 저는 그거를 보고 아좀 새해부터 좋은 일 하나 하고 싶어 가지고 참가를 딱 신청을 했고요 다행히 이제 기업에서 받아 줘 가지고 이렇게 굿즈를 보내 줬습니다 Act for Change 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음. 28, 여기가 이제 그 지금 운영하는 단체 이름 기업 이름이 되겠습니다 어, 제 혼자 이제 쓰레기 줍는 게뭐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버리는 거를 충당하기 힘들겠지만 어쨌든 도움은 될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호수공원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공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이거 봉투를 닦해서 어깨 매고, 이제, 쓰레기 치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I could swear it's been 700 degrees in here since you came in. I could swear that this room has been running out of air and now it's starting to spin. You make me feel kinda bad, kinda good, kinda everything, yet it doesn't feel like it should. You make me feel kinda wrong, kinda right, kinda anything. I, I swear I'm hitting the floor I could swear that my stomach just sunk a meter I'll be dead if I take any more You make me feel kinda bad 들도록 하겠습니다. 한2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일단은 어, 공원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깨끗했습니다. 제가는 이제 플라스틱 병이나 이런 거 많을 줄 알았는데 사실 여기 호수 공원은 좀 규모도 있고 일사에서 유명한 지역이라서 아무래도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속 계세요. 여러 병에서 계속 다니면서 쓰레기도 치우시고 하기 때문에 좀 사람 많은 곳, 사람 많이 쓸만한 곳 가가지고. 이제 좀 찾아보니까 그때 숨어있던 쓰레기 같은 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후대. 버리지는 않고 뒀다가, 저는 오늘 솔직히 더 많이 쓰레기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와가지고, 아마 이제 제가 사는 곳 근처에 공원들 한번더돌것 같아요. 그쪽 가가지고 또한번 정리하고, 오늘 딴 것보다도 일단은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좀안 보여가지고, 이제 해 넘어가곤 잘 못했고, 손이 많이 얼었어요. 지금 빨갛죠? 손이 라텍스 장갑 끼고 있어가지고, 어는 바람에 이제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 그런 거 고려해가지고, 이제 추후에 플로깅 한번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